네, 안녕하십니까. Hoon shaver입니다. 에, 근래 한 일, 이번 일주일간은 제가 좀 바빠가지고 면도 영상을 좀 늦게 올리게 됐죠. 네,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비누는 Colonel Conk, 콜, Col. Conk, Colonel Conk, 콩크 중령이라는 라벨의 어, 비누인데요. 여러가지 이제 단향, 단향으로 뭐 라임이라든가 뭐 아몬드라든가 여러가지 또 bay rum 그런 나오는데, 이거는 Amber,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Amber 향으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Glycerine base라서 굉장히 매끌매끌하죠. Merkur 어, Progress long handle이죠. Wilkinson Sword 어, 클래식 Wilkinson Sword 네 번째 물에서 단계 삼으로 삼, 이, 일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pre-shave 역시 Irish Spring 세안비누 bath soap으로, Brush는 Simpson Trafalgar T three 이십팔 밀리미터 인조모죠. 물을 좀 이렇게 부었다가, 물론 이렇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 작기 때문에, 좁기 때문에 이렇게 밀쳐서 이거 비누를 꺼내서, 네, 꺼내지죠. 네, 손바닥에 놓고 이렇게 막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간간히 부어놓은 데다가 레더를 하면 되겠죠. 요거는 거품이 풍성, 풍성하게 생긴다기보다는 조금 그 얇은 편이지만 글리세린 성분이라서 아주 부드럽고 pre-shave에 보통 글리세린 많이 쓰듯이 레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저렴한 염가 이 점 이오 온즈, 어, 육십팔 점 오 밀리미터라고 예, 적혀있죠. 그런대로 무난한 레더 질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크게 아쉬움 없어 보이는데, 네, 그러면 Merkur 어, Progress 삼 레벨 단계로 whipped cream 하도록 하겠습니다. Wilkinson Sword 클래식, 무난한 mild한 중간 정도의 그런 면도날이죠. 이번 한 주간 바빠서 매일매일 이제 면도하고 좀 시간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요즘 샘플 지원받은 게 좀 많이 있고, 예, 제가 생각하는 템포보다 많다 보니까 뭘 해야 할지 좀 결정장애도 있고, 바쁘다 보니 좀 내용을 좀 준비하는데도 제약이 있었습니다.
Amber 하면은 그 ambergris, ambroxan 이런 연관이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거 좀 다른 것. Ambergris는 용연향, 고래 배설물, 고래똥이라고도 하는 그런 재료고, ambroxan은 좀 화학적으로 그런 ambergris의 향에 흉내를 낸, 비슷한 흉내를 낸 그런 비슷한 향에 synthetic한 그런 ambergris고, Amber는 에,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했듯이 쥬라기 공원 그런 영화에 보면 잘 떠오르듯이 고대 뭐 모기라든가 뭐 잠자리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노란, 노란 그런 꿀 같은 그런 색깔의 암석 안에 이제 화석처럼 들어있는 거 있죠. 그걸 amber라고 하거든요. 예, 호박이라고 하는데 pumpkin 그런 뜻이에요. 호박이 먹는 호박이 아닌 보석으로서 호박이라고 하죠. 호박 장식으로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좀 짙은 브라운 갈색 계통에, 그래서 조금 어, 향이 좀 sweet하고 달콤하고 음, 좀 resinous한 송진가루가 좀 끈끈한 그런 면도 있고, 좀 cozy한 다, 그러니까 그런 맛과 함께 어, 또 따뜻한 느낌, warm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때때로는 좀 어, powdery한 그런 느낌도 있고, 또 그래서 좀 oriental한 그런 향, 향 느낌의 향. 이제 가끔 이제 tobacco 향 비슷하게 나기도 하고, 부드러운, warm한 따뜻한 그런 가을에 어울리는 그런 향이죠. 아, Colonel Conk Glycerine base라서 주재료가 매끌매끌합니다. 접해서 부드럽게 진행되었고요. 이 비누는 거품이 아주 두텁게 막 생성된 그런 건 아니지만 어, 현대 artisan 비누처럼 좀, 좀 tallow base 비누처럼 그런, 그런 건 아니지만 글리세린의 그런 장점이 있고 매끌매끌한 pre-shave 역할도 하면서 두텁게 발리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또 그렇다고 면도하는데 아쉬움이 있는 건 아닙니다. 정가란 거 삼 점 오 달러? 미국이나 그런 데서는 이제 쉽게 슈퍼나 뭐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싼 맛에 할 수 있는데, 이거 한국 같은 경우는 또 수입 국제 배송을 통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그 결코 싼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그 주문할 때 그 무료 배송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끼워서 이렇게 할 때는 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활용해서 같이 주문해서, 저도 그렇게 해서 라임 같은 경우 그렇게 주문해 가지고 향이 심플하게 단순하게 단향으로 나오면서, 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특히 After shave가, 아, bottle도 크고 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삼 단으로, 어, across grain 횡방향으로 조절하죠. Merkur Progress 조절식 two piece 조절식 면도기, Merkur 쓰리포씨처럼 two piece로 되어 있죠. 돌려서 무난한, 그리고 역사적 정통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발매돼서 아직까지 단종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에, 생산되는 steady seller 베스트 그런 면도기입니다. 조절식 면도기로서 많은 사랑을 받았죠. 이걸 흉내내서 이제 근래에 나왔던 것들이 좀 시간 됐습니다만은 그 파크 바리안트인데, 서양에서는 파크 바리안트가 상당히 평이 좋았는데 한국에서는 좀 그게 파크 바리안트가 굉장히 aggressive하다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Merkur Progress는 평이 좋고 하기 때문에 저는 처음엔 파크 바리안트 괜찮게 여기고 그걸 먼저 구입했는데 그 처음, 처음에 문제 없었는데 많은 사람도 그렇게 aggressive하다 하니까 그런 선입견인지 하다가 또, 음, 피를 보는 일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Merkur Progress가 좀 무난하게 추천할 만한 입문용 조절식으로, 개, 저 개인적으로는 렉스 앰배서더를 클론한 펄플렉스를 더 좋아합니다.
뭐 야치에 뭐 Final Cut 요즘 그런 것도 이렇게 있다 하지만 폴 플렉시가 팔십 달러인가 구십 달러인가 받침대 스탠드까지 포함해서 부드럽고 좀 무게감이 있지만 Merkur Progress 이런 오디오 피드백도 좋아하는 사람 많이 좋아하더군요. 네, leather가 뭔가 두텁게 protective한 그런 건 좀 아니다는 느낌이 드는데 조금 이제 옛날 초창기의 비누라서 좀 아쉬움이 있고 염가고 어떤 사람은 돈값 한다 이렇게 <laughs> 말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뭐 못 쓸 정도는 아니고 Colonel Conk 뭐 대중적으로 좀 인기는 있었죠. 예, 옛날 시대에. 저도 일찌감치 알고 있었지만 너무 염가기 때문에 돈값 할까 싶어서 구입을 안 했는데 요건 제가 선물로 받은 건데요. Amber 향은, 라임 향은 제가 구입했었고. 네, 한 단계 낮추겠습니다. 이는 좀 홈이 크롬에다 탁 찍혔으니까 잘 눈이 잘 안 보입니다. 글자 밑에 글자도 그렇고 어, 이로 맞춰서 중요한 거는 위에 요 책 금강하고 밑에 삼각형하고 같은 쪽으로 해야지 반대로 하면 안 되죠. 요거 신경 써야 됩니다. 헤드 조합할 때. 네, 마지막 against grain 레벨 이 단계로 네, against grain. 그래서 Amber 향이 향수 향료로도 많이 쓰이고 가을 겨울 향수로, 향수 원료로 따뜻한 느낌, 좀 달달한 sweet하고 좀 tobacco 비슷한, 완전 tobacco는 아니지만 좀 cozy하고 oriental한 그런 느낌을 주는 향료로 좀 신사다운 중후한 그런 느낌이 있죠.
네, 매끌매끌하게 아무 점열 없이 잘 끝난 것 같습니다. Omega alum stick, Wilkinson Sword 네 번째 물렸는데도 그렇게 거친 느낌, 따끔따끔한 느낌도 없고 alum 반응도 좋네요. Glycerine 성분이라서 비누가 좀 pre-shave 역할로 매끄럽, 미끄럽게, 에, Glycerine 미끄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면도할 때 미끄럽게 거칠지 않고 이렇게 잘 그러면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Glycerine 성분만으로 pre-shave로 쓰기도 하죠. 네, cold water rinse 보도록 하겠습니다. Facial toner로 Witch Hazel Humphreys의 Citrus, splash로는 Clubman Pinaud의 Whiskey Woods, Whiskey Woods의 smoky scent로서 위스키, tobacco, woody note가 있는데 좀 컬러도 amber 컬러 비슷하죠. 가을 겨울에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가을 겨울에 좀 어울리는 향입니다. 위스키하고 tobacco 향하고 wood, woody 향 좋습니다. 가을 겨울은 제가 Fleur de Provence 넘버 육십삼을 자주 쓰게 되네요. 봄 여름에는 Aqua Velva 파이브 인원을 자주 손이 가고요. 무난합니다. 색깔 향긋하고 좋고요. 네, 향이 부드럽게 마무리하니까 좋네요. 네, 그래서 오늘 Colonel Conk, 콩크 중령 라벨로 된, 브랜드로 된 이 비누, 오늘은 amber, amber 색깔이 이렇죠. 네, 좀 진하, 진하게 나는데, 네, 꺼내서, 바깥 사용보다 이걸 비누를 꺼내서 쓴 다음 다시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되죠. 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비누가 그래, 구경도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빼내서 하는 게, 손에 얹어서 막바로 lathering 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손이 좀 지저분해지지만 그걸 bowl에, bowl에 넣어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lather 거품 만들면 되겠죠. 네. Glycerine base입니다. 그래서 매끄럽게 pre-shave 역할도 하는 Glycerine 때문에 매끄럽게 면도감이 좋았고요. 어, Merkur Progress long handle로 삼삼이로 어, 단결했는데요. Wilkins Classic, Wilkinson Sword Classic으로 네 번째 물렸었는데 뭐 점열 없이 매끄럽게 면도가 되었습니다.
이 한 삼 점 오 달러 정도 하는 이 점 이오 온즈 육십팔 점 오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채 안 되는, 백 밀리리터도 안 되는 육십팔 점 오 밀리리터 작은 소형 사이즈 때문에 쉽게 쉽게 빨리 소모할 수 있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두텁게 풍부한 그 래더 형성되는 건 아니지만 글리세린 특유의 그런 매끄러매끄러한 좀 얇지만 좀, 어, 면도할 때 글리세린 때문에 미끄럽게 매끌매끌하게 면도가 진행되기 때문에 또 그런 게 이제 점혈이나 그런 걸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 Amber 향, Amber 향이 이제, 어, 오래된 화석 그런, 그런 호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약간 sweet하고 또 cozy하면서도 resinous한 좀 송진 같은 끈적끈적한 그런 것도 있고 warm한 oriental한 때론 powdery한 그런 향을 가진 향이다 하는 걸 오늘, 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렇게 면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이번에 좀 일주일에 한 번 올리게 되는데 가끔 그럴 때가 있네요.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